안녕하세요. 헬스헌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엽떡맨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해볼 내용은 뭐냐면 요즘 이제 여름이 다가오죠.
네.
네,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일 많이 하는 이야기가 한 달에 저는 얼마나 좀 살을 뺄 수 있나요? 최대한 한 몇 킬로나 빠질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엄청 많이 해요.
음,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때요?
어, 좋습니다.
음, 그런 질문 많이 듣나요?
네. 그쵸. 저도 이제 수업을 많이 하다 보면 이게 회원님들이 어, 저 한 달에 몇 킬로나 뺄 수 있을까?
음,
이대로 하면 몇 킬로나 뺄 수 있을까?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
음. 한 번에 살을 많이 뺄 수 있나요?
어, 한 번에 살을 빼기는 이게 생리학적으로 불가능하죠.
<laughs>
엄청난 진짜 고강도의 웨이트 트레이닝과 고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서 식단도 무조건 칼같이 지키면서 이제 이렇게 해도 그렇게 생각보다 쉽게 지방이 빠지진 않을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생리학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살은 한 달에 뭐 진짜 열심히 노력해도 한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지는 게 보통이에요.
네. 음, 맞아요.
그 이상 빠지는 거는 조금 잘못된 거라고 봅니다. 뭐 할 수는 있어요. 먹는 거를 굶고 그다음에 뭐 뛰기만 하면 되잖아요.
음, 활동사시랑, 네, 그쵸.
어, 어.
뛰기만 해도 빠지겠죠.
근데 그게 지방이 빠지는 게 아니라, 어, 수분이 빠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네, 지방은 그렇게 쉽게 안 빠집니다. 네, 그래서 당장 뭐 며칠 굶고 왁사나 뭐 살 빠졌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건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수분이 빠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두 번째는 이제 그, 어, 너무 극단적으로 하다 보면 근육에 손실이 옵니다. 근육은 지방을 태워주는 기관이라든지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근육이 없어지면 곧 살이 잘 찌는 체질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그렇죠?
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 음, <laughs>
근데 제가 많이 회원님들을 수업해 봤을 때, 어, 일, 운동을 많이 안 하시는 회원님들은 달리기만 하고 식단만 해도 근육 유지되면서 빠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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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네, 왜냐하면 뭐 근육 손- 손실될 근육이 없어요. 어, 뭐 근육 운동 해가지고 손실될 근육이 있어야 손실이 되지.
<laughs> 어, 아, 그럼 이럴 수 있겠네요. 만약에 근육 운동을 좀 하고 해서 좀 근육이 있으신 분들은 근손실이 올 수도 있는데, 근데 뭐 운동량이 없고 거의 뭐 신체 활동이 없으신 분들은 뭐 가진 게 없으니까 잃을 것도 없다.
네. 네, 그쵸. 네. 그쵸. 그쵸. 돈이 없는데 어떻게 <laughs> 돈을 잃을 생각을 해요.
어, 그, <laughs> 그럼 뭐 아예 신체 활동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이제 유산소 운동 하면서 그 다음에 식단 관리만 조금 해도, 어, 근육 손실이 안 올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이 드네요. 그는 잃을 것도 없겠네. 네. 옆동맨 뭐 한마디 하시죠. 마무리로.
네. 아, 그리고 거의 많은 분들이 체중에 대한 그런 관념, 강, 강박이랄까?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뭔가 일 킬로그램가 늘면 이게 막 지방이 는 것 같고, 그리고 운동 나 한 달 동안 열심히 했는데 체중에 변화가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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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근육량이 오르고 지방이 줄었기 때문에 체중은 변화가 없는 거지, 우리가 이제 하고 싶은 거는 지방을 빼는 거기 때문에 체중에 그렇게 크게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음, 어, 맞아요.
근육이 늘고 지방이 줄면 체중은 비슷할 수 있어요. 오히려 더 늘 수도 있는 거고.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지방을 줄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체중에 연연하지 말아라.
네, 어, 맞아요.
네.
그래서 잘 유지하면서, 어, 체중 뺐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그래서, 어, 한꺼번에 많이 빼려고 <laughs> 하지 마시고, 또 얘기하지만, 네, 그렇게 잘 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 할까요?
네.
네. 여기까지 오늘 헬스헌터였습니다.